안녕하세요. 너무 이별 후에 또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이야기 많이 했죠. 오늘 일단은 오늘 얘기로 마무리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깔끔하게 이별하고 결혼하기. 오늘은 이 이별이 깔끔하게 이혼하고 재혼하기, 요 얘기인데요. 아유, 아주 재밌는 이야기예요. 어떤 여성분이 전화가 왔어요. 그런데 이제 상담을 오셨더라고요. 가입하려고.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남편이 교수인데 외도를 했어요. 그래갖고 아주 젊은 여성하고, 그래갖고 이 여성분이 난리 난리가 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혼을 하고, 어, 그 조정기간 있죠. 아이가 둘이나 있으니까 아들 둘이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이면 이제 그 조정이 끝나는 날이야. 그래서 오늘 가입해서 이제 한 이, 삼 주 걸리니까 미팅을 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요. 이 남성분이 어떤가 물어보니까 자기는 남성이 이럴 줄 몰랐다는 거예요. 이 여성분이 아버님이 경상권에서 교수 집안이에요. 그래서 교수 집안에서 본인이 음대를 서울로 와가지고 합격해서 피아노를 했고, 어, 아주 장학금도 받고 똑똑하고, 그래서 그러다가 정말 가난한 집에 완전 스카이를 다니는 그런 남성을 만나서, 사실 한국에서만 학사, 석사, 박사를 해서는 그 힘들거든요. 저기 대학 교수가 되기가. 근데 이 남성이 성품도 착하고 교수님들과의 관계도 좋고, 그래서, 어, 석박사 통학과정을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미국으로 갔는데, 가서도 유학생 비자니까 원래 여성분이 레슨을 못해요. 취업이 안 되니까. 근데, 어, 아, 아는 분들 아름아름해서 많이 레슨하고 막 이래갖고 생활비를 하고, 이제 장학금만 갖고 힘드니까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성분이요, 자기 의가 대단해. 내가 보니까 얘기하는 걸 가만히 듣다 보니까 남자가 아주 착하고 학구적이고 공부만 하고, 그리고 여성분한테 그저 고맙고 감사하고 미안하고 약간 주눅이 들어서 살았겠더라고요. 밖에 나가서는 교수님 교수님 이건데, 왜 그러냐 하면 이 여성이, 어, 얘기하는 걸 전반적으로 볼 때 집안도 안 좋아. 우리 집은 교수 집안이야. 거기에다가 나 이러이러한 학교에서 음대 나온 여성이야. 이거 있고요. 거기에다가 결혼하고도 정말 뭐 하나 없었기 때문에 집도 집에서 얻어줬다는 거야. 물론 교수님 댁이니까 돈이 많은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전세라도 학교 옆으로 얻어줬더라고요. 그리고 유학 가서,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레슨해서 집을 내가 꾸려왔다. 이 자기 의가 워낙 충천해요.
그래서 이분이 아들이 둘이에요. 근데 마흔여덟인가 아홉인가 그랬어요. 근데 어디다 대고 감히 이만큼 일어나서 이제 살만한데 어? 바람을 피냐 이거야. 젊은 여자랑. 자기는 용납을 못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혼이 끝이 아닌 건 아시죠? 근데 재혼을 하시려고요. 그랬더니 그렇대. 그래서 어떤 분 원하시냐니까 아 그래도 교수도 별 볼 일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의사하고만 할 거예요. 근데 그냥 오늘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이거 몇 년 전 일이라서. 근데 얼굴이 저도 나이가 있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면 여러분 키도 줄어들고요. 얼굴도 여기가 늘어지고요. 얼굴이 커져요. 이게 늘어진 만큼 여기가 네모가 되면서. 근데 이 여성은 어, 좀 뚱뚱도 하셨고요. 저도 뚱뚱하지만 그리고 키도 작아요. 그러면 어렸을 때는 젊었을 때는 키도 작고 음대생인데 발랄하고 조금 해도 어, 좋았을 거예요. 느낌이. 그런데 옛날 모습이 아닌 걸 본인이 모르셔. 이 여성분의 근거 없는 자신감은 뭐지요? 남편과 자기를 비교했을 때 자기가 모든 게 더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지금 의사분들이 아들이 둘이나 있고 본인이 양육하고 거기에다가 나이 차도 적게 보시려고 그러고 그리고 본인은 정말 한 오십 정도 된 사람 같이 보이신다. 의사분들이 그렇게 여성분 능력을 기대하는 게 아닌데 어, 매칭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일부러 제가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그러고 지금에 와서는 옛날에는 집안도 뭐 재력도 또 뭐 모든 것이 어, 여성분이 더 나았을지 몰라도 지금에 와서는 이런 대학 교수하고도 힘드시다고. 그랬더니 여성분이 너무너무 쇼크를 받아. 그러면서 내가 유명해서 친구들이 그분한테 가면 예, 그 사람 배은망덕하게 바람피고 예, 그런 남자보다 얼마든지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어. 그리고 의사, 의사, 의사로 해. 이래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인의 현실을 보게 했어요. 이 여성분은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이거든요. 그리고 한 이십 년 전을 생각하는 거야. 나 괜찮은 여자. 근데 현재를 돌아볼 때는요. 전혀 재혼해서 그 남자보다 나은 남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김경애 원장 어, 그날 가입받을 생각 안 하고요. 이 사람 인생이 달렸잖아요. 하루만 지나면. 그래갖고 정말 한 세 시간 얘기했나? 그랬더니 이 여성이 너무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본인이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고 남편을 약간 이렇게 밑으로 깔아서 보는 그거를 당할 남자가 아니었는데 착하기 때문에 참고 살았구나. 그래서 반성하고요. 그날 굉장히 충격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입도 당연히 안 받았고요. 다음날 재결합했답니다. 자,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도 문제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반대로 상실감도 문제예요. 이 여성분이 내가 가정을 지켜줬고 정말 이분 말이에요. 내가 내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정한 결혼의 전문가라고 소개를 많이 해줬어요. 주변에. 근데 이 음대 나오고 이런 선후배들 뭐 이혼하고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지 사례. 이 여성분은 근거 없는 자신감과 자기 의로 충천해갖고 보물과 같은 남편을 몰라봤던 거고요. 그래서 정말 가정이 어, 이혼을 할 뻔한 거죠. 그런데 어, 그분이 소개해준 많은 여성 중에 한 분은 뭐냐 하면 사별을 했어. 여러분, 이 상실감이라는 거는 사전에서도 찾아보면요. 무엇인가를 잃어버린 후에 에, 그 느낌이나 감정 상태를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상실감이라는 게 나를 무너뜨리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상실감 중에 가장 큰 게 뭘까요? 이별. 그쵸. 상실감이 크죠. 근데 어, 가장 큰 게 죽음이에요. 어떻게 볼 수도 없잖아. 어떻게 서로 돌이킬 수가 없잖아. 이 세계가 달라진 거니까. 이 삼 차원의 공간을 떠나서 멀리 멀리 가버린 거니까. 그래서 또 이, 어, 근거 없는 <laughs> 자신감을 가진 교수 부인이 소개해준 이 여성은 사별의 그 상처로 인해서 그 상실감으로 삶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경제적으로 넉넉한 게 오히려 문제였던 것 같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 서바이벌, 생존, 긴장 이런 게 없이요. 그냥 넋을 놓고 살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잠도 잘 안 오고 바짝 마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일단은 어, 결혼해도 될 만한 사람들과 연애부터 하세요. 그래서 확신이 있으면 그러면 재혼하세요. 그 얘기랑 두 번째, 사별의 경우는 그 남자에 대해서 정말 뭐 민들레 홀씨 뭐 이런 거 시까지 도종환 씨 짓듯이요. 남자를 대부분 별로 좋지 않았던 사이라도 좋은 것만 생각해서 새로운 만남이 힘들다. 근데 본인은 너무나 잘해주고 인꼬부부였기 때문에 상실감이 커서 이렇게 십몇 년을 혼자서 지냈으니까 제발 새로운 사람이 오면 옛날 남자 그 배우자랑 채색, 그러니까 오버랩하지 마라. 요렇게 됐거든요. 이 여성분 어떻게 됐게요? 체중도요 한 오 킬로그램 늘고요. 얼굴도 엄청 밝아지고요. 새로운 만남하면서 본인이 신세계를 아는 거야. 자, 우리가 어, 사별이든 이별이든 이미 끝난 거는 인정하셔야 됩니다. 인정하시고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앞을 향해서 날마다 날마다. 그죠? 용기 내셔서 어, 그 이별을, 사별을, 그죠? 이혼을 극복하시고요. 앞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주저앉아 있으면 내 삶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차피 인간은 혼자 못 살아요. 좋은 만남으로 유도할 수 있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여러분의 만남을 어, 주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